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저를 사칭한 빅풋 컨설팅 사기 주의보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뭐 나름대로 이제 조금 구독자가 많이 생기고 컨설팅을 많이 해주다 보니까 이제 떠보기, 그죠? 그리고 유사 사기꾼부터 시작해서 하지도 않으면서 저한테 진행을 하고자 정보를 캐가지고 그걸 또 유사하게 사기로 치르는, 이제 사기를 치려는 애들이 있어요. 요즘 사기가 되게 넘칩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가 사기가 정말 넘치니까 조심을 하시라고. 지금 제가 출장 나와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요 상황에서 노트북으로 이렇게 영상을 떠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급하게 작업을 해서 올리는 거니까 주의를 하셔야 해요. 자, 소액결제 사업을 저 말고도 분명히 많은 분들이 컨설팅을 해주고 있고 사기꾼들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준비를 하시는, 저는 이제 모집이 완료됐어요. 예, 저는 모집 완료된 상태니까 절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긴급으로 올리는 거예요. 자, 소액결제 사업 컨설팅 사기 주의보라고 올렸고, 저를 사칭하거나 유사 컨설팅 사기꾼들 조심하세요. 자, 유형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소액결제 사업 컨설팅을 이제 빅풋, 뭐 유튜브에 있는 사람 뭐 비교하면서 막 가격을 현저하게 싸게 해준다고 하던가, 예, 이렇게 되면은 낚이는 거죠. 자, 두 번째, 제가 컨설팅 해주는 것처럼 이제 홈페이지도 제작해주는 것도 보여주면서 이거 유사 링크 보여줄 거예요, 분명히. 만약에 이런 형태로 오면 저한테 문의 꼭 주세요. 자, 컨설팅 방법하고 계약서까지 준비하는 치밀한 형태. 왜냐하면 저도 이제 계약서를 준비해서 하기 때문에 이제 따라하는 이제 그런 형태죠. 예, 따라하게 돼서 뭐 어쨌든 뭐 50이든 100이든 먹고 짤라는 애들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카톡으로만 이제 이게 뭐 목소리를 좀 들으면 좀 불안하다. 근데 사실 컨설팅비를 주는 사람들은 오히려 만나기까지도 하려고 하는데, 사기꾼들은 저액으로 요구하면서, 그러니까 가격을 싸게 하면서 이제 카톡으로 유도를 해요. 굳이 전화까지 할 필요도 없다. 절대 안 되죠. 그러니까 전화 통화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전화 통화를 해도 대포폰으로 진행되는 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확인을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수익 보장 현혹 조심. 그러니까 뭐 한 달에 뭐 500, 1000 무조건 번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만큼 노력을 하고 정확하게 죽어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이제 돈을 버는 거지. 그만큼 버는 거지. 뭐 저 컨설팅 제가 영상을 많이 올렸지만 돈 버시는 분들은 진짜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예, 적게는 몇만 원부터 많게는 1000만 원까지. 그 레인지가 되게 길어요. 그 차이가 크다는 소리예요. 그거는 진짜 여기에 사활을 하시고 하시는 분과 그냥 설렁설렁 뭐 본인 볼 거 다 하고 할 거 다 하고 천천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물론 그만큼 소득을 높게 잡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어쨌든 수익 보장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절대. 자, 그리고 입금 시 핸드폰 번호 그리고 본인 이름 정확한 확인 하셔야 합니다. 예, 요게 진짜 이거 이름만 바꿔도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핸드폰 번호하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사업자 번호가 있기 때문에 사업자 번호 확인 다 하셔야 되고, 예, 그러니까 긴급하게 올려드린 거예요. 아, 뭐 빅풋보다 뭐 50이든 100이든 싸게 해드립니다. 뭐 이렇게 유사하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은 유튜브에 나오는 다른 사람보다, 혹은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나오는 걔네들보다 저희가 50이든 100이든 싸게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의 홈페이지도 만들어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계약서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분명 조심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를 사칭하는 그 제보가 이제 한 세, 그러니까 한두 개까지는 봐줬거든요. 제가 한두 개까지는 제가 이제 참았는데 이제 세 개가 넘어가니까 저도 안 되겠어요. 예, 그래서 그게 만약에 객관적인 자료가 조합이 되면은 저도 신고해가지고 그 새끼들을 잡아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요즘에 소액결제 사기 진짜 비일비재하거든요. 높은 수수료, 그러니까 높은 수수료가 뭐냐면요. 수수료가 그러니까 뭐 50만 원을 결제하는데 5%만 떼고 해드립니다. 말도 안 돼요. 10%만 떼고 해드립니다. 이것도 되게 의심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소액결제가 기본적으로 돈이 나가는데 그거를 없이 해준다? 예? 그러니까 안전하게 20, 30% 떼고 하는 게 맞아요. 예, 기본적으로 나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수수료가 낮다. 그러니까 이제 돈을 돌려주는 돈이 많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그만큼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사칭도 많고. 예, 그 사칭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진짜 많아요. 유명한 티켓, 그러니까 유명한 소액결제 업체들 보면은 채널 위에다가 이름 똑같이 만들어 놓고요. 어설프게 해놓고선 돈 먹고 짠 애들 진짜 많습니다. 예, 진짜 사기 주의하셔야 돼요. 싸게 해준다고 무조건 빠르게 했다가 큰 낭패를 보니까 싸게 해줘도 이게 사칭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살펴보시고, 그리고 왜 싼가 그거를 정확하게 보고도 혹시 의심이 되면은 돈을 적게 결제를 하세요. 돈을. 예, 뭐 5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적게 적게 해본 다음에 그래도 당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홈페이지도 있고 정상 업체인가 확인 정확하게 한 다음에 하세요. 그냥 딸랑 뭐 싸게 해준다 이렇게 카톡 한 개 만들어 놓고 연락처도 없고 이런데 절대 연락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유사 업체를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컨설팅까지 이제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예, 간단하게 지금 출장 나가서 지금 며칠째 계속 고생하고 있는데 요 사이에 제가 영상 떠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보를 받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제 영상 밑에 있는 오픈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